사무엘 상건 23장. 다윗이 그일라를 구하다. 다윗은 필리스티아인들이 그일라에 싸움을 걸어 타작마당을 약탈해 간다는 소식을 들었다. 그가 주님께 제가 가서 저 필리스티아인들을 칠까요 하고 여쭈어보자 주님께서 다윗에게 가서 필리스티아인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해주어라 하고 이르셨다. 그러나 다윗의 부하들은 그에게 말하였다. 우리는 여기 유다에서도 두려워하고 있는데 그일라로 가서 필리스티아인들의 군대에 맞서라는 말씀입니까? 그래서 다윗이 주님께 다시 한번 여쭈어 보자 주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어서 그일라로 내려가거라. 내가 필리스티아인들을 네 손에 넘겨주겠다. 그리하여 다윗은 부하들을 거느리고 그일라로 가서 필리스티아인들과 싸웠다. 다윗은 가축들을 몰아낸 다음 필리스티아인들을 크게 무찌르고 그일라 주민들을 구하였다. 아히멜렉의 아들 에브야타르가 그일라에 있는 다윗에게 도망쳐올 때 그는 에봇을 손에 들고 내려왔다. 한편 사울은 다윗이 그일라에 들어갔다는 소식을 전해 듣고 말하였다. 하느님께서 그자를 내 손에 넘겨주셨구나. 성문과 빗장이 있는 성읍으로 들어갔으니 스스로 갇힌 꼴이 되었군. 사울은 그일라로 내려가 다윗과 그의 부하들을 포위하려고 모든 군대를 소집하였다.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치려고 준비하는 것을 알아차리고 에브야타르 사제에게 에봇을 가져오게 하였다. 다윗이 주님께 여쭈어 보았다. 주 이스라엘의 하느님, 당신의 종인 저는 사울이 그일라로 와서 저 때문에 이 성읍을 파괴하려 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일라 주민들이 저를 그의 손에 넘기겠습니까? 당신 종이 들은 바대로 사울이 내려오겠습니까? 주 이스라엘의 하느님, 당신 종에게 제발 알려주십시오. 주님께서 그가 내려올 것이다 하고 대답하시자 다윗이 다시 여쭈었다. 그일라 주민들이 저와 부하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습니까? 주님께서 대답하셨다. 그들이 너를 넘길 것이다. 그래서 다윗은 곧 부하 600명 가량을 이끌고 그일라에서 나와 발길 닿는 대로 떠돌아다녔다. 다윗이 그일라에서 빠져나갔다는 소식을 전해 듣고 사울은 출동하려다가 그만두었다. 다윗은 광야의 산성에서 살았다. 다윗이 지프 광야의 산속에 살고 있는 동안 사울은 날마다 그를 찾아다녔지만 하느님께서는 다윗을 그의 손에 넘기지 않으셨다. 지프 광야 호레스에 있을 때 다윗은 사울이 자기 목숨을 노리고 출동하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때 사울의 아들 요나탄은 다윗을 찾아 호레스까지 와서 하느님의 이름으로 그를 격려해 주었다. 두려워하지 말게. 나의 아버지 사울의 손이 자네에게 미치지 못할 것이네. 결국은 자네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임금이 되고 나는 자네 다음 자리에 있게 될 것이세. 아버지도 그걸 아신다네. 둘은 주님 앞에서 계약을 맺었다. 그런 다음 다윗은 호레스에 남고 요나탄은 자기 집으로 갔다. 다윗이 사울의 추격을 벗어나다. 지프인들 몇이 기브아에 있는 사울에게 올라가서 말하였다. 다윗은 지금 우리 가운데에 숨어 있습니다. 여시몬 남쪽 하킬라 산 위 호레스 산성에 있습니다. 그러니 임금님께서 마음이 내키시는 대로 언제든지 내려오십시오. 우리 쪽에서는 임금님께 그를 넘겨드리겠습니다. 그러자 사울이 말하였다. 너희가 나를 그토록 동정해 주니 주님께 복을 받기 바란다. 이제 가서 철저히 준비하여라. 내가 듣기에 그는 아주 깨가 많다고 하니 그가 어디로 가는지 누가 그를 보았는지 잘 알아보아라. 숨을 만한 은신처는 모두 살펴 알아본 다음 확실한 정보를 가지고 나에게 돌아오너라. 그러면 내가 너희와 함께 가겠다. 그가 이 지방에 있기만 하면 유다의 모든 씨족 가운데에서 그를 찾아내고야 말겠다. 그들은 일어나 사울보다 앞서 지프로 갔다. 그때 다윗은 부하들을 거느리고 여시몬 남쪽 아바라에 있는 마온 광야에 있었다. 사울도 부하들을 거느리고 다윗을 찾아 나섰다. 누군가 이 소식을 다윗에게 전하자 그는 바위로 내려가 마온 광야에 머물렀다. 사울은 이 소식을 듣고 다윗을 뒤쫓아 마온 광야에 들어섰다. 사울이 산 이쪽에서 쫓아가자 다윗은 부하들과 산 저쪽에 있다가 사울을 피하여 급히 도망쳤다. 사울과 그의 부하들은 다윗과 그 부하들을 잡으려고 포위하기 시작하였다. 그때 전령 하나가 사울에게 와서 보고하였다. 빨리 돌아가십시오. 필리스티아인들이 나라에 쳐들어왔습니다. 사울은 다윗을 뒤쫓다 말고 필리스티아인들을 치러 돌아갔다. 그리하여 그곳을 갈림바위라 하였다.